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2025년 10월 13일 월요일 한국 증시 마감 브리핑입니다. 오늘 시장의 맥박을 한번 제대로 짚어보고 그 이면에 숨겨진 의미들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뭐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역시 지난 주말 미국에서 다시 불거진 미·중 무역 갈등, 이 우려가 우리 증시를 좀 강타했다는 점인데요. 코스피는 장중에 정말 큰 폭으로 출렁였지만 오후 들어서 트럼프 대통령 발언이 나오면서 일부 낙폭을 좀 줄였고요. 그런데 참 흥미롭게도 코스닥은 완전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2차 전지나 로봇 같은 특정 테마주들이 막 불타오르면서 극적인 반등 끝에 상승 마감했거든요. 이렇게 서로 다른 길을 간 두 시장, 그 배경엔 과연 무엇이 있었을까요? 자, 이 자료를 바탕으로 오늘 시장을 움직인 핵심 동력은 무엇이었는지, 또 어떤 분야가 유독 빛났는지, 그리고 투자자들의 심리는 어땠는지 지금부터 좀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죠. 우선 큰 그림부터 한번 그려보죠. 10월 13일 시장. 갑작스럽게 미·중 무역 갈등이라는 파고에 직면했습니다. 주말 사이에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대해서 대규모 관세 인상 가능성을 내비쳤고 그러면서 뉴욕 증시가 흔들렸잖아요.
네, 맞아요. 그 여파가 바로 왔죠.
네, 그 여파가 고스란히 우리 코스피로 이어졌습니다. 장중한 때 88포인트, 퍼센트로는 마이너스 2.44%까지 밀려났으니까요. 어우, 충격이 상당했어요. 특히 외국인하고 기관.
네.
이 투자자들이 코스피에서만 합쳐서 1조 2,700억 원 넘게 팔아치웠습니다. 이게 하락세를 확 부추겼죠.
네. 이게 미중 갈등 이슈가 왜 이렇게 시장을 좀 민감하게 만드나 그 근본적인 이유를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단순히 두 강대국 간의 힘겨루기, 뭐 이걸 넘어서 전 세계 공급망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글로벌 경제 전체, 여기에 대한 불확실성을 확 키우기 때문이거든요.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위축될 수밖에 없고요. 특히 우리나라처럼 수출 의존도 높고 소위 말하는 대형주들이 많은 코스피 시장은 이런 외부 변수에 좀 더 취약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죠. 자료에서도 언급된 것처럼 중국이 역시 희토류나 리튬 배터리 같은 핵심 자원, 이거 수출 통제할 수 있다. 이런 가능성까지 제기되니까 이런 공급망 불안 심리가 더 자극되는 모습이었어요.
그렇죠. 그런 글로벌 불안감이 막 퍼져나가는 상황이었는데 코스닥은 분위기가 완전 달랐다는 거. 이게 정말 흥미로운 포인트 같아요. 물론 뭐 장 초반에는 코스피 따라서 급락세를 피하지 못했어요. 근데 오후 들어서 V자 반등이라고 하죠. 이걸 성공하면서 결국에는 0.12% 상승, 소폭이지만 빨간불을 켜고 마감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2차 전지하고 로봇 관련주들이 이 반등의 완전 주역이었고요.
네, 그쪽이 아주 강했죠.
네, 시장 전체를 누르는 어떤 거시적인 악재 속에서도 특정 이야기, 즉 테마를 가진 분야로는 자금이 확 몰려드는 현상, 이게 아주 극명하게 나타난 하루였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분야들이 시장의 주목을 받았는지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들여다볼까요?
첫 번째로 뜨거웠던 테마는 단연 희귀금속, 그러니까 희토류죠. 그리고 페라이트 관련 주들이었습니다. 중국이 희토류 수출 통제를 강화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나온 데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에이펙 정상회담에 불참할 수도 있고 추가 관세까지 매길 수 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네, 갈등이 최고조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불안감이죠.
맞아요. 미중 갈등이 정말 극단으로 치닫는 거 아니냐는 불안감이 커졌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관련주들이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어요. 중국이 자원을 무기화할 수 있다는 공포가 커지니까 그 희토류 자석의 대체재로서 페라이트가 또 부각되기도 했고요.
그렇죠. 대체재 찾기.
네, 예를 들어서 유니온 머티리얼 플러스 29.77%, 이지 플러스 29.98%, 상신전자 플러스 29.90%, 뭐 이런 종목들이 무더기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아, 새빗켐 플러스 30.00%도 상한가였네요. 이걸 리튬하고도 관련이 있는데.
맞습니다. 희토류는 뭐 반도체, 전기차 모터, 풍력 터빈 이런 4차 산업혁명의 진짜 핵심 소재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통제 카드는 시장에 미치는 파급력이 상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페라이트는 이런 희토류, 특히 네오디뮴 영구자석을 대체할 가능성이 있는 물질로 주목받으면서 함께 테마를 형성한 것이고요. 이런 상황을 흔히 반사수혜라고 표현하는데 지정학적 긴장 고조가 특정 기업이나 산업에는 오히려 기회가 되는 약간 역설적인 상황을 보여주는 거죠.
반사수혜, 그쵸.
하지만 여기서 좀 중요한 점은 이런 테마성 움직임은 실제 산업 구조 변화의 속도보다는 뉴스 헤드라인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겁니다. 주가가 그래서 급등락하는 경향이 있어요. 즉 변동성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투자에는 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변동성 확실히 주의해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눈에 띈 분야는 리튬 그리고 2차 전지였습니다. 중국 정부가 희토류에 이어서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원료인 고급 리튬이온 배터리마저 수출 통제 목록에 올릴 수 있다, 이런 외신 보도가 나왔어요. 이게 만약 현실화된다면 글로벌 배터리 공급망에 상당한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조치인데요.
네, 이것도 파장이 크죠.
이 소식이 전해지니까 국내 관련 기업들이 반사적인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이런 기대감 또는 역으로 중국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소재 확보 경쟁이 더 치열해질 것이다, 이런 전망, 이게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 같아요. 여기에 또 LG 에너지 솔루션 실적이 시장 예상보다 좋았다, 이런 소식도 긍정적인 분위기를 더했고요.
네, 실적도 받쳐졌군요.
그렇죠. 그 결과 아까 희토류 테마에서도 언급됐던 새빗켐 플러스 30.00%, 이게 리튬 관련주로도 엮이면서 상한가를 갔고요. 포스코 엠텍 16.91%나 에코프로비엠 플러스 4.90% 같은 종목들도 상승 흐름을 탔습니다.
네, 리튬과 2차 전지 분야는 단순히 반사수혜라는 단어로만 설명하기에는 조금 더 복잡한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국의 잠재적인 수출 통제는 단기적으로는 국내 기업에게 기회가 될 수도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핵심 소재 확보의 중요성을 더 부각시키고 관련 비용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수도 있거든요. 글로벌 공급망 재편 과정에서 우리 기업들이 어떤 전략적인 위치를 확보하느냐, 이게 정말 중요해지는 시점인 거죠. 단순히 뉴스에 따라서 막 움직이기보다는 각 기업들이 실제로 소재를 내재화하려는 노력이라든지 공급망을 어떻게 다변화하는지 이런 전략들을 좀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단기적인 시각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전략까지 봐야 한다는 말씀이시군요. 자, 다음으로 빼놓을 수 없는 테마가 로봇 및 AI였죠. 오늘 시장의 또 다른 스타였습니다. 미국의 로봇 스타트업 피규어 AI라고 있잖아요.
아, 네. 휴머노이드 로봇.
네, 여기서 제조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춘 3세대 휴머노이드 로봇 피규어 제로3를 공개했다. 이 소식이 아주 강력한 촉매제가 됐습니다. 마치 SF 영화에서나 보던 그런 인간형 로봇의 상용화가 성큼 다가온 듯한 그런 느낌을 주었죠.
기대감이 엄청났죠.
네. 여기에 일본의 소프트뱅크가 스위스 로봇 기업 ABB의 로봇 사업 부문 인수를 추진한다. 이런 소식까지 더해지면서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선점 경쟁이 본격화될 거다. 이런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시장 전반의 투자 심리가 얼어붙은 와중에도 관련주들은 그야말로 불기둥을 뿜어냈어요. 특히 로봇의 핵심 부품이죠. 정밀감속기 기술을 보유한 우림 PTS 플러스 29.95%, 여기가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원익홀딩스 플러스 19.04%, K&R 시스템도 플러스 18.92% 등도 두 자릿수 급등률을 보였습니다.
로봇하고 AI 분야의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에 대해서는 뭐 이견이 없을 겁니다. 피규어 AI 같은 기업의 기술적인 진일보나 소프트뱅크 같은 거대 자본의 투자는 분명 산업 발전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는 중요한 동력이 맞고요. 하지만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생각해 볼 지점이 있어요. 이런 흥분되는 소식들이 과연 단기적인 주가 급등을 정당화할 만큼 그렇게 빠르게 실제 상용화나 기업의 이익 증가로 이어질 수 있을까 하는 점이죠. 예를 들어서 피규어 203 공개는 기술적으로 굉장히 인상적이지만 이 로봇이 실제 공장이나 물류 현장에 대규모로 투입돼서 의미 있는 매출을 발생시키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종종 시장의 뜨거운 기대감과 실제 산업 발전 속도 사이에는 좀 간극이 존재하기 마련이거든요. 이 부분을 좀 냉철하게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그 간극에 대한 지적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기대감과 현실 사이의 속도 차이. 그럼 이제 시선을 좀 돌려서요. 오늘 시장 참여자들의 움직임은 어땠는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죠. 수급 동향을 보면 아주 극명한 대립이 나타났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에서 모두 팔자에 나섰어요.
네, 양매도였죠.
특히 코스피에서는 이 두 주체가 합산해서 무려 1조 2,700억 원어치 정말 엄청난 규모의 순매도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개인 투자자들이 이 매물을 거의 다 받아냈습니다.
어휴, 개인이 다 샀군요.
네, 코스피에서 1조 1,689억 원, 코스닥에서도 1,166억 원을 순매수했어요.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은 떠나는데 개인들은 오히려 적극적으로 사들인 현상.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이처럼 엇갈리는 수급 데이터는 시장 참여자들이 서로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우선 외국인하고 기관 투자자들, 이들은 일반적으로 거시경제 환경 변화나 오늘 같은 미중 갈등 고조 같은 지정학적 리스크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의 대규모 순매도는 일종의 위험관리 차원에서 비중을 줄이려는 움직임으로 해석해 볼 수 있고요. 반면에 개인 투자자들은 시장의 이런 급격한 조정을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즉 저가 매수 기회로 인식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아, 바겐세일이다. 이렇게 본 걸까요?
그럴 수 있죠. 실제로 오늘 자료를 보면 투자자들이 주식 투자를 위해서 증권 계좌에 넣어둔 돈 있잖아요. 고객 예탁금. 이게 하루 만에 무려 31조 8,660억 원이나 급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31조요? 하루 만에? 와.
네, 엄청난 금액이죠. 이건 시장 하락을 기회로 삼으려는 대기 자금이 상당량 유입되었다는 걸 시사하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네, 어떤 거죠?
오늘 코스피와 코스닥 양시장 모두에서 하락한 종목 수가 상승한 종목 수를 압도적으로 넘어섰다는 점입니다. 코스피에서는 오른 종목이 274개에 불과한 반면 내린 종목은 596개였고요. 코스닥에서는 상승 586개, 하락 1,050개로 그 격차가 더 컸어요. 코스닥 지수가 소폭 상승, 즉 강보합으로 마감하긴 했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대다수 종목 투자자들은 하락의 고통을 느꼈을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앞서 살펴본 희토류, 리튬, 로봇 같은 정말 소수의 테마주에만 온기가 집중됐을 뿐 시장 전반의 체감 온도는 매우 차가웠다는 방증이죠. 그러니까 지수만 보고 시장 전체를 판단하는 것은 좀 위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지수는 버텼지만 속은 곪았다. 뭐 이런 말씀이시네요. 실제로 코스피 시장 내부를 좀 더 들여다보면 우리나라 대표 기업인 삼성전자 마이너스 1.17%하고 SK하이닉스 마이너스 3.04% 이런 반도체 대형주들이 힘을 쓰지 못했고요. 증권이나 방산 관련주들도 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물론 아까 말씀하신 중국의 수출 통제 가능성에 대한 반사 이익 기대, 이걸로 고려아연 플러스 19.48%가 급등하면서 지수 방어에 일부 기여하긴 했습니다만,
네, 고려아연이 좀 버텨줬죠.
네, 전반적인 분위기는 가라앉아 있었죠.
가상화폐 관련주나 인터넷 대표주들도 미중 긴장 고조에 따른 위험자산 선호 심리 위축, 그리고 간밤에 미국 기술주 급락했잖아요.
그렇죠. 나스닥이 많이 빠졌죠.
네, 이 이중고를 겪으면서 하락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10월 13일 한국 증시는 미중 무역 갈등이라는 아주 강력한 외부 변수에 의해서 크게 흔들렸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대규모 매도 공세에 코스피는 하락 압력을 받았지만 개인 투자자들의 적극적인 매수와 특정 테마주, 즉 희토류, 리튬, 로봇 이쪽의 열풍에 힘입어서 코스닥은 극적인 반등 후에 강보합으로 마감하는 아주 뚜렷하게 엇갈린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오늘 분석을 통해 살펴본 것처럼 시장의 표면적인 움직임, 그 이면에는 지정학적 긴장, 또 기술 혁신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투자 주체별 심리 변화 같은 다양한 요인들이 아주 복잡하게 얽혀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시장 전체를 짓누르는 거시적인 불안 요인 속에서도 강력한 성장 스토리나 특정 이슈를 가진 분야로는 자금이 집중되는 소위 테마 장세가 펼쳐졌다는 것이죠. 이건 시장 참여자들이 큰 위험 속에서도 끊임없이 개별적인 투자 기회를 모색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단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오늘 저희가 다룬 내용은 정보 전달이 목적이고요. 실제 투자 결정을 내리실 때는 오늘 확인된 것처럼 시장의 높은 변동성을 반드시 염두에 두시고 좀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시장에서는 기관과 외국인은 팔고 개인은 사는 이 정반대의 수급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동시에 시장에 들어올 준비를 하는 대기자금, 즉 고객 예탁금은 크게 늘어났죠. 이렇게 서로 다른 방향을 가리키는 수급 지표와 풍부해진 유동성, 이게 앞으로 시장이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지에 대해서 과연 어떤 힌트를 주고 있는 걸까요? 큰 손들은 추가 하락을 염두에 두고 몸을 사리는 반면 개인들은 반등을 기대하며 기회를 잡으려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만의 답을 찾아보는 과정이 앞으로 시장을 읽는 데 아주 흥미로운 나침반이 되어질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흥미로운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